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십이월 구일에 열리는 라리가 오전 두 시 삼십 분 오사수나 대 알라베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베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오사수나 대 알라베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오사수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오사수나 팀은 최근 세 경기 연속 승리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아레알과 세비야 원정에서 패하지 않으며 여전히 유럽 대항전 진출을 목표로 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팀의 주요 공격수들이 대거 떠나면서 어려움이 예상되었지만 리그 득점왕 경쟁에 뛰어든 부디미르가 뛰어난 골 결정력을 발휘했고 모뇨즈와 오로즈 등의 중원 안정감도 확실히 살아났습니다. 알라베스 팀은 마요르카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이후 승점을 추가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강등권 커트라인 근처에 머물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일정 부분 승점을 잘 확보했으나 원정에서의 부진으로 인해 시즌 내내 잔류 경쟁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이로 인해 이번 원정 경기에서는 승점을 챙기며 순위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난적을 상대하는 원정 경기가 될 예정이므로 수비 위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사수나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알라베스는 최근 키케의 영향력이 줄어들며 역습 상황에서 마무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비가 탄탄한 오사수나를 상대로는 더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회를 확실히 결정짓는 부디미르의 존재감이 돋보이며 가르시아와 페냐가 그 뒤를 든든히 지원할 오사수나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 픽으로는 오사수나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십이월 구일에 열리는 라리가 오전 다섯 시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세비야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세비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팀은 최근 사 연승을 거두며 선두와의 격차를 크게 좁혔습니다. 이제는 추격자의 위치를 넘어 우승 경쟁에 참여할 수 있는 위치에 올랐기에 이번 홈 경기에서도 연승을 이어가려 할 것입니다. 주중에 슬로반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긴 하지만 홈 경기이므로 상대가 최하위 팀을 고려할 때 굳이 세비야전에서 힘을 빼지 않아도 될 상황입니다. 알라베스, 소를로스, 그리즈만이 쓰리톱으로 나서며 경기 내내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세비야 팀은 지난 라운드에서 오사수나와 비겼습니다. 라요전 승리 이후 연승을 이어가려 했으나 결승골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팀에서 유일하게 다섯 골 이상을 기록한 루케 바키오가 득점에 성공했으며 구데이와 소우가 중원에서 우위를 점하려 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강팀을 상대해야 하므로 라인을 내리고 패배를 피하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비야는 로콘과 구데이 등 중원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그 중반을 향해 가는 상황에서도 팀에서 두 골 이상을 기록한 선수가 한 명에 불과할 정도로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갤러거와 코케의 지원을 받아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며 알라베스와 쇠를로스가 경기 결승골을 터뜨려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